할렐루야. 12월 10일 목요일 아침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요, 사사기 8장 4절에서부터 11절입니다. 이 말씀 읽고 난 후에 우리 양다리 작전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부터 보죠. 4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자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이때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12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15,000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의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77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양다리 작전의 최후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좀 그렇죠? 왜 이런 제목을 잡게 됐냐면, 이제 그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들이 이제 항아리 속에 횃불을 감춘 그 작전을 통해서 미디안 군대 13만 5천 명을 격파하고 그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하면서 무려 12만 명이 그 퇴로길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부 군대들이 다 도망을 갔는데 미디안의 300명의 군사들이 그거를 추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추격을 하다가 어디에 이르렀느냐? 숙곳이라고 하는 동네에 이르는 겁니다. 이 숙곳이 어디냐? 혹시 여러분 숙곳 기억나지 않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잠시 머물렀던 곳이 그 숙곳입니다. 그곳에 도착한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 정신없이 달려오다 보니까 피곤한 거죠. 배도 고프고 지치고. 그런데도 이번 기회를 놓치면 어려우니까 이번 기회를 살려서 이제 고통의 근원, 악의 근원을 좀 제해버리자, 이런 의미로 이스라엘 군대가 끝까지 추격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배가 고프니까 숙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드온이 사정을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미디안의 세바와 살문나라고 하는 왕들을 쫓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피곤하고 배가 고프니 떡을 좀 줘서 먹게 좀 해다오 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기드온이 이렇게 요청하게 되는 배경에는 뭐냐면 당시 미디안이 그 지역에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약소 부족들을 굉장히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숙곳 사람들에게도 동조를 얻을 줄 아는 거죠. 왜? 그동안 미디안에게 고통을 당했으니 이제 우리가 그 미디안을 물리치러 가는 거니까 우리를 위해서 좀 먹을 것 좀 주죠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그때 이 숙곳 사람들이 참 독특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미디안 왕들 세바와 살문나를 네가 잡고 있다는 거냐? 네 손에 있느냐? 라고 묻습니다. 그 얘기는 네 손에 아직 없잖아. 그들을 아직 잡은 게 아니고 그들을 끝까지 이긴 게 아니고 이 전쟁이 끝난 게 아니잖아. 그렇다면 혹시 네가 질 수도 있고 아니면 지지 않더라도 이 전쟁이 이렇게 지리멸멸하게 끝나면 나중에 그들이 다 추스리고 다시 힘이 생겨서 우리에게 다시 왔을 때 그 책임은 누가 지느냐 이거지. 그러니까 네 손에 세바와 살문나가 있으면 모를까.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지도 못하고 내 손에 있지도 않은데 우리가 어떻게 너한테 떡을 주냐 하면서 기드온을 욕보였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뭐라고 그래요? 좋다. 그럼 우리가 세바와 살문나를 잡아가지고 와서 찔레로 너희를 괴롭게 하게 징벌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서 바로 그 옆에 있는 브누엘로 갑니다. 그랬더니 브누엘 사람들도 숙곳 사람들하고 반응이 똑같아요. 그래서 기드온이 너무나도 화가 납니다. 그래서 끝끝내 피곤하고 배고픈 거를 참고 견디고 세바와 살문나를 쫓아가서 그래서 그 둘을 물리치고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다가 곳을 들린 거죠. 봐라, 너희가 찾던 세바와 살문나가 내 손에 있다. 이들을 사로잡아 왔다. 너희가 이걸 모르고 그렇게 우리를 욕보였느냐 하면서 그들을 들가시와 찔레로 징벌하게 됩니다. 여기서 숙곳 사람들 그리고 브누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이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른바 생존수라고 너무 닮지 않았나. 우리는 그런 표현 많이 하거든요. 누군가 이렇게 두 부류가 다투거나 겨루면 아무나 이겨라. 이기는 사람 우리 편. 가만히 있다가 힘 있는 사람, 이기는 사람, 그 편에 내가 붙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얼마나 기회주의적인지 모릅니다. 좋게 포장하면 중도고 중용이지만 나쁘게 포장하면 굉장한 기회주의자인 것입니다. 예, 세상은 혹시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다릅니다. 하나님과 세상 양다리 걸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물질을 사랑할 수 없는 거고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세상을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세상 중에 우리는 양다리를 걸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정확하고 분명하게 하나님을 선택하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면 어떡하라고, 않으면 어떡한다고요? 내 입에서 내치리라. 양다리 걸치지 마라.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미적지근하게 하지 마라. 하나님의 성도면 성도답게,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상에서는 조금 손해볼 수 있어요. 지금 당장 눈앞에서는 내가 기대하는 결과가 안 나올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선택하고 산다는 것이 더러는 또 무겁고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뜨겁든지 차든지 과감하게 하나님을 선택해서 살아도 하나님, 죽어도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 하든지, 아니면 하나님 못 믿겠으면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하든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정정하게 양다리 걸쳐서 이쪽으로도 못 가고 저쪽으로도 못 가고, 하나님은 그거 원하지 않으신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숙곳 사람들 그리고 브누엘 사람들이 그렇게 양다리 걸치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세바와 살문나가 다시 회복하고 돌아오면 그때는 우리는 어떡하나 하면서 보험 들듯 선택했던 그 삶에 하나님은 기드온을 통해서 미디안을 심판하시기도 하셨지만 동시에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의 그 뜨뜻미지근한 양다리 작전에 대하여 심판하셨다 하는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서 분명한 모습으로 굳건하게 그리고 한결같이 우리의 자리를 지켜 서 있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 성도의 이름으로 산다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 때로는 그것이 어렵고 힘들고 선택해야 하는 그런 고민의 순간들을 얼마나 많이 맞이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는 그것 때문에 속여 좀 더 많은 수고를 해야 하고 좀 더 많은 어려움이 있고 좀 더 무거운 짐을 지더라도 양다리 펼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세상 반 하나님 반 요행을 바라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리고 한결같이 서 있을 수 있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오늘도 부족한 종들의 마음에 믿음의 확신과 성령의 도우심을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새벽기도 마쳤습니다. 오늘 12월 10일 목요일 아침이었고요. 내일 아침 금요일 새벽에 뵙겠습니다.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